ORT에서도 core 핵심 시리즈가 바로 이 BCK Stories다라고 설명을 드렸고요. 이 대목에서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 간혹 있을 수 있어요. 왜 레벨 1 플러스부터 9까지만 있죠? ORT 레벨 10, 11, 12도 있는데요. 그건 어디 있어요? 여러분들 잘못 알고 계신 정보이고요. ORT의 메인 시리즈인 BCK Stories는 레벨 9까지밖에 존재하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잘못 알고 계신 ORT의 10, 11, 12단계가 뭐냐면 ORT가 아니에요. 여기 보시면 이게 그 옥스퍼드의 공식 카탈로그인데요. 옥스퍼드 대학 출판부에. 여기 보시면 BCK Stories 여기 나무 로고 달고 있죠. 이 나무 로고를 달고 있어야지 ORT이다. 여기에 이 책 레벨을 보시면 레벨 9에서 끝나요. 그러니까 BCK Stories는 레벨 9까지밖에 없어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10, 11, 12는 뭐냐면 Treetops Time Chronicles라는 아예 다른 시리즈명이에요. 여기에 등장하는 Biff Chip Kipper가요. 지금 보시면 이 Biff Chip Kipper 얼굴이 많이 달라졌죠. 이 아이들이 지금 중학생이 돼서 이후의 이야기인데 중학생이 되고 난 그 이후에 일상생활에 관한 이야기도 아니고요. 이렇게 역사적인 인물들, 뭐 King Arthur라든지 이런 역사 인물들을 만나기 위해서 판타지랜드로 떠나는 그런 chapter book이에요. 보셨다시피 지금 언뜻 봐도 지금 글밥이 꽤 있죠. 이런 chapter book을 읽을 수 있는 수준이 된 아이들은 굳이 이렇게 동일 캐릭터에 집착할 필요는 없어요. 그러니까는 chapter book을 읽을 수 있는 reading 수준이 되면은 그때 가서 아이가 본인이 읽고 싶은 책을 선택할 수 있는 수준이 됩니다. 그래서 뭐 해리포터와 같은 chapter book을 읽어도 되고요. 이건 본인의 이제 의사에 따라서 본인이 선호하는 장르를 택해서 chapter book을 볼 수 있고, 그리고 chapter book의 종류는 굉장히 많아요. 네, chapter book의 가지수가 그 chapter book으로 가기 이전 단계인 Graded Readers보다 훨씬 많기 때문에 꼭 9단계를 넘어서 10, 11, 12단계까지 꼭 필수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고, 더 나아가서는 ORT 10, 11, 12라는 단계 자체가 없다는 거, 네, 잘못 알고 계신 점이라는 거, 아예 다른 별개의 시리즈라는 거, ORT에 속하지 않는다는 거, 다시 한번 제가 정정해 드릴게요. ORT의
ORT Future Pack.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